해야지. 자, 이렐리아, 우르프 이렐리아. 어이구, 죽을 뻔했다. bottom에 가렌. 뭐야 이거? 스웨인. 스웨인, 가렌 스웨인. 나이스. 해볼만해. 이거 할만해. 오케이. 나이스. 이게 바로 이렐리아 아니겠습니까? 카르마 형 개잘해. 이거를 앞뒤로 쓰던데 이렇게. 아, 어디다 쓰니? 아, 어디다 쓰니? 들어가면 죽겠지? 안 죽을 것 같기도 하고. 나이스. 노어씨 노이득. <laughs> 집 가자. 아, 가지 말까? 까비. 와, 저거 아깝다. 요런 식으로 짧게 짧게 써야 잘 걸리더라고요. 까비. 오, 살았다. 어딜? Top 가장. Bottom 끝났죠? 7분 만에. 궁? <laughs> 궁? 아우, 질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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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쟤 죽어.
CS 먹으려고 궁 쓴 거야. 빼자! 잘못 맞췄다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지렸다. 지렸다. 안돼! 갖고 오지마. 에이, 나 피가 없어. 아니야, 내가 가면은 어이구! <laughs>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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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자, 미드 갈게요. 걸어갑니다. 난 쌍남자니까. 렉 걸려서 스킬이 안 나가. <laughs> 안돼! 야, 딜 저 뭐냐? 쟤 필요 없어. 뒤에 난리났어, 뒤에. 천천히 천천히. 이거 까먹었지? 나이스. 형은 내가 살린다. 11kill 0 됐습니다, 여러분. 너무하네. <laughs> 끝났네.